<laughs> Hi. 안녕하세요. 갑자기 연예인 체험. 네. 안녕. 여러분, famous 말레이시아. 여러분, 망고보이가 결혼한대요.
Yeah. Ah, like this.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
코타키나발루 일 일차입니다. 부모님 반딧불 투어 모셔드리고 코타키나발루 여행지 뿌시기. 오늘 저만 따라오시면 이 코타키나발루 주요 여행지를 다 부실 수가 있습니다. 초마드가 추천하는 코타키나발루에서 꼭 가봐야 하는 네 곳.
안녕.
<laughs> 코리아.
From Korea. Welcome to Malaysia.
너무 덥네요. 지금 삼십 도예요. 삼십 도. Selfie?
Oppa.
안녕.
Hi.
Hi, good morning.
Ah, morning.
여러분, 그랩을 탔습니다.
<laughs>
제가 또 그랩 광고를 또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랩을 좀 빠삭하게 알고 있는데 그랩이 카카오페이가 되거든요. 여기 말레이시아 오기 전에 카카오페이 등록해놓으면 손쉽게 그랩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인이래요. 你好.
你好.
여기 말레이시아는 어, 국적은 말레이시아지만 다양한 언어권의 사람들이 모여서 살고 있습니다. 막 인도계도 많고요. 아랍계도 조금 있는 것 같고.
Most I think earlier a bit because they are situated.
비 와요. 일단 뭐 티켓을 끊고 모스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진짜 말레이시아 기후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일단 비가 좀 와가지고 좀 어디 들어가서 좀, 좀 그치길 좀 기다리려고요. 이게 또 금방 쨍쨍했다가 비 왔다가 그쳤다가 막 이러니까 비를 좀 피하려고 여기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왜 쳐다보지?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진짜 여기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오빠 오빠 이런 단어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인만 보면 오빠 막 이거 이러는. 안녕. 오빠. <laughs>
So you alone?
야.
Oh. <laughs>
안녕. So I can go this way and inside, right?
Yeah, yeah, you go. Yeah, you go to tourist center first.
What's your name?
Alah, my name Abdul Latif.
Salam.
Hai, salam.
Salam alaikum.
Hai. Hey, Opa.
오빠.
<laughs>
<laughs> 여러분, 저기가 모스크인데 이렇게는 갈 수가 없대요.
Yeah, what's going? Uh,
여러분, 무슨 지금 뭔가 영업당하는 건가? 지금 요런, 요런 전통 옷을 입어야 된다고 해서 일단 따라왔습니다.
Opa.
Abdul I want to take like this and like this.
No, you cannot. Why? Because you must use this juga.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 Okay, siapa yang mau gambar? Kau gambar ni.
갑자기 연예인 체험. 네.
Ya, come. Okay.
Thank you. Terima kasih. 어, 진짜 뭔가 말레이시아 사람들 한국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한류가 있나 봐요. 아, 그리고 여기 가는 길에 커피가 또 있네요. 와, 더운데 가는 길에 커피가 있습니다. 아, picture? 감사합니다. 왜 사진 찍어달라 하는 거지? 우리 말레이시아가 한국 드라마가 진짜 인기래요. 그래서 막 그 코타키나발루 시내에서도 막 이민호, 막 비티에스 막 이런 한국 연예인들 간판이 되게 많이 보이더, 많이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핑크 모스크에 도착했습니다. 오, 이거 색감 너무 예쁘죠? 핑크핑크하고. 와, 약간 진짜 파스텔 톤 그 자체. 네, 사실 말레이시아도 국가 종교가 이슬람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슬람 하면 아랍, 중동 쪽만 생각하는데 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도 이슬람 국가입니다. 깊이감이 있네요. 모스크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더워서 절로 땀이 나는데 내부에 진짜 큰 선풍기들이 <laughs> 돌아가고 있어요. 사람들이 다 주무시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시간이 아니라서 사람들은 없고 남자만 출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는 약간 지- 잘 건축된 예쁜 모스크, 모스크만 보러 다니는 약간 모스크 투어, 투어도 한 번쯤은 해보고 싶습니다. 안녕. <laughs> Yeah.
Oh, you're a YouTuber. <laughs> Hey. So you doing a vlog?
Yeah. 네, 여러분, 이 코타키나발루가 세계 삼 대 sunset 명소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진짜 기이할 정도로 예쁜 sunset으로 유명한데 사실 오늘 비가 좀 내리고 안개가 껴서 sunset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Today sunset? What do you think?
Ah, I hope so.
<laughs> Yeah.
I hope so. I hope you can see the sunset.
Mm, not every day, right?
Yeah, not really. It depends, but I think yeah, we already here.
Mm, ah, here. 여러분, 탄중아루 비치에 왔습니다. 이게 지금 여섯 시인데 벌써부터 보시면 <gasps> 지금 이 sunset을 찍으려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와, 그리고 오늘 sunset 볼 것 같아요. 지금 햇빛이 요렇게나 선명하게 보입니다.
제가 진짜 여기 sunset 미쳤어요. 제 진짜 top. 여기 꼭 여기 오세요. Sunset 진짜 여기 무조건 오세요. 여러분, famous 말레이시아 예, 만났어요. <laughs> 저 여기 뒷자리에 앉아 있었거든요. 안녕. 아, 예, what's your name?
Tira. Follow me in I G.
티라.
Tira Y.
티라, 여기 아이디 <laughs> 나
T Y R A H dot Y.
Apple mango, honey, honey mango, Malaysia mango, original apple mango, king apple mango, this one your mangosteen, uh, golden mango, red apple mango, Tomat tinguri.
애플 망고, honey 망고, 네, 말레이시아 망고, 오리지널 망고, king apple 망고, 망고스틴, golden 망고. 와, 아, red apple 망고, 존맛탱구리요? <laughs>
맛있어요.
여러분, 망고보이가 결혼한대요.
Ya. Apa dah, apa dah?
여러분, 망고보이가 지금 결혼해서 지금 여기 없다고 합니다.
One more, this one.
에?
Like this.
필리핀 춤이래.
Yeah.
빠케리, 빠케리?
Philippine, Philippine dance.
필리핀 댄스.
Yeah. Okay.
자,
Like this pakiring. Ah, like this. Dance uh Philippine.
필리핀 댄스 빠케리.
Yeah.
사랑해.
Uh, to all from Korea, you come to Malaysia, so many mango.
망고 싸다 싸다 맛있다.
Sedap, sedap, sedap. Cuma tingguri.
맛탱구리.
Ah.
망고보이, 유명한 망고보이는 품절남이 됐다. 이십사 일부로. 저 진짜 청첩장 받았거든요. 이십사 일. 아, 진짜 말레이시아 웨딩 결혼식 초대받는 거 진짜 big 컨텐츠인데 이십삼 일날 바로 전날 돌아가기 때문에 못 가고 좀 아쉽네요. 땀이 진짜. 샤워를 할 건데 사실 제가 이런 동남아 여행이나 이런 중동 오지 막 인도 여행 갈 때 물이 안 맞아서 고생한 경우들이 많아서 진짜 요즘 여행 필수템이잖아요. 필터 샤워기. 짠! 귀엽죠? 이렇게 되게 컴팩트한 요 아에르 여행용 필터 샤워기입니다. 이게 아에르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서 필터 샤워기가 올해 새로 나왔다고 해서 바로 써봤거든요. 진짜 정말로 국내외 여행 중에 들고 다니기에 너무 좋습니다. 휴대가 정말 간편해요. 여행용 필터 샤워기를 사면 방수 파우치를 주는데 손바닥 크기, 여행용 캐리어나 기내용 가방 어디든 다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가 좋더라고요. 사실 정말 한국 같은 물이 깨끗한 여행지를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 특히 지금 동남아나 중동은 물속에 여러 가지 불순물들이 많은데 이 아에르 필터 샤워기는 정말 강력한 향균 기능을 가져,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 불순물을 걸러줄 뿐만 아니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향균 기능. 패키징도 되게 고급스럽고, 네. 샤워기 body랑 샤워기 어댑터 연결하는 거 세 개가 들어있고 여기 필터도 두 개나 주거든요. 바디도 이 그립감이나 소재가 너무 튼튼해요. 그리고 색깔도 좀 귀엽지 않나요? 어댑터가 있어서 어떤 샤워기 호스든 이 어댑터를 호스에 끼우고 이렇게 연결만 하면 끝이에요. 정말 간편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물줄기 수압도 정말 세서 샤워할 때 이 사용감도 너무 좋거든요. 미세하게 물줄기가 나와서 부드러운데 수압이 셉니다. 여기만 보면 작을 수 있는데 분사각이 되게 넓거든요. 몸에 넓은 면적이 닿아서 샤워 시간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진짜 여행은 시간이 금이잖아요.
<gasps> 이거 보세요. 물줄기 입자가 되게 미세해요. 이렇게 와이드 보이시죠?
진짜 꿀팁이 여행 중에 너무 좋은 게 이제 귀국할 때 이거 휴대할 때도 사실 어떤 필터 샤워기는 여기서 물이 줄줄 흘러서 곤욕스러운 경우가 많은데 그냥 이렇게 꾹 닫으면 물 흐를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이 필터 샤워기 팁을 드리자면 여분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필터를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보다 더 청결하게 필터 샤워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불순물을 정말 잘 걸러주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조금만 사용해도 필터에 걸러진 불순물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행 준비하거나 정말 일상에서도 필터 샤워기 찾고 계셨던 분들 아에르 진짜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에르 담당자님한테 직접 요청을 해서 초마드 구독자를 대상으로 단품부터 세트까지 특별 할인가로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게 프로모션을 진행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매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진짜 저 믿고 한번 구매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추천이에요. 정말 일단 가볍고 컴팩트하고 사용감도 좋고 위생적이고 자세한 프로모션 내용은 더보기란에도 남겨놓을 테니까 이거 꼭 한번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틀 정도 더 일정이 남았는데 남은 시간 가족들이랑 행복하고 즐거운 휴양지 코타키나발루 여행을 보내다 가겠습니다.